자, 꾹꾹이 춤, 아띵 춤에 이어 챌린지를 점령할 이번 포인트의 안무 궁금합니다.
음.
이름이 뭘까요? 이번 포인트 안무 이름.
저희 이번 포인트 안무는요.
예.
주춤주춤입니다.
어, 주춤 주춤.
네.
네.
아, 춤이 두 개인가요?
아니요.
주춤 주춤?
아니요. 주춤주춤.
음, 주춤 주춤.
그냥 그냥 뭔가 주춤주춤 해서 주춤주춤.
아,
이렇게 갈까 말까 주춤주춤.
어, 맞아요.
네.
네, 네.
갈까 말까. 오, 주춤주춤. 약간 이름이 괜찮네요.
네.
네, 주춤주춤. 약간 제 이름과 춤 섞인 것 같기도 하고. 주헌춤, 주헌춤.
어, 이런 건 한마디 해주세요.
죄송합니다.
너무 끼워 맞추기 아니니? 이런 거. 어,
예. 자, 그래서 스테이씨의 이 Run to You 포인트 안무 주춤주춤을 좀 배워볼까 하는데 저희가 저번에 에이셉을 우리 수민 씨한테 또 배웠었고 색안경도 배웠었고 그랬었죠.
네.
아, 난이도가.
예. 그 영상을 제 친구분들이 많이 보내줘가지고 그래서 그때 수민 씨가 계속 웃고 있어요. 근데 그때 막 재밌었어요?
어, 네, 재밌었어요. 되게 제가 추지 않, 아, 저 말고 다른 분이 추시는 걸 보니까 <laughs> 재밌었어요.
네. 예. <laughs> 재미없었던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자, 그러면 오늘은 저희가 아이사 씨와 윤 씨한테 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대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좀 더 열심히 해보려고요.
음.
오.
제가 저번에 같이 이게 춤을 췄잖아요.
네.
그 안무가 선생님께서 연락이 오셔가지고 너무 대충 한 거 아니냐. 저 열심히 했거든요 그때. 근데 너무 대충 한 거 아니냐 그래가지고 오늘 한번 보여드리겠다고 했거든요.
아니, 형이 연락이 왔어요?
네.
진짜요? 저한테는 연락이 없었는데.
열심히, 열심히 하셔서.
아, 나는 잘했나 보다.
네.
그 오늘 오늘 배워서 최대 한번 솔로 한번 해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다.
나 아까 잠깐 봤는데 좀 어려워요 오늘 것도. 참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그러면 노래에 맞춰서 저희한테 가르쳐 주실 부분을 먼저 보여주시고 저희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음악 주세요. 어, 약간 이 부분이 좀 가사에 좀 많이 맞춰져 있네요.
어. 음.
네.
안무가.
네.
어, 그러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자, 주춤주춤을 언니가 설명해 주시면 제가 뒤를 할게요.
네? 아, 네.
오케이.
주춤주춤.
주춤주춤.
네, 왼손을 앞으로 펴시고 오른손 뒤에 계시 있으시면 됩니다.
오케이. 음흠.
그리고 <laughs> 주춤 주춤 하시면 돼요.
주춤
주춤 주춤.
주춤. 네, 뒤로 당기는 게 포인트예요.
아, 뒤로.
네.
오케이.
네.
느낌 있잖아요.
네, 네, 네.
느낌.
그래서 딴, 딴, a little bit, little bit 하시고 돌리세요.
아하.
올려요.
네. 그리고 다시
세현 씨 왜 그러세요? 우리 체디 우- 체디 재밌어요? 아, 저요? 아, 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오케이.
네, 돌린 상태에서 다시 주춤 주춤 하시면 됩니다.
돌리고.
주춤.
아, 이게 으, 아, 으, 아가 포인트네.
아, 맞아요.
네.
어, 에이셉은 빵 이거였어. 흐, 아, 흐, 아. 오케이.
포인트들이 있어요.
어, 오케이.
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위로 올리시고 뚱, 뚱.
위로 올려서
네. 네, 두 번만 하시면 돼요. 뚱, 뚱. 네.
조시, 아 꿀디 씨 시키는 것만 하시라고요.
왜 나 너무 잘하고 있는데?
두 번만 하래요, 두 번.
두 번.
아, 두 번, 두 번.
네, 맞습니다.
오케이.
하고 이제 본인의 이제 선배님들의 스타일을 표현해 주시면 되는데요.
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스타일.
네.
어떻게?
알지 나의 스타일.
여기 프리로 해주시고요.
오케이.
그리고 네가 어떤 너래도 할 때 가사에 맞춰서 네가 어떤 너래도 이게 넘어가는 거예요.
아.
Over and
Over and
렌 들고
그리고 들고 오 버 다쳐
어.
다쳐.
다쳐?
도 괜찮아. 이거 쓰담쓰담 한번 두 번 정도 해주시고 도 괜찮아 I run to you 이런 식으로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
아, 쓰담, 쓰담,
오웨노.
오웨노.
네.
오웨노.
오 오웨노
And then
네.
오웨노.
you 네, 원하시는 you로 해주시면 돼요.
You.
오케이.
아, 그 아까 그 나마 나의 스타일을 그건 어떻게 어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프리 제스처입니다. 알지 나의 스타일.
프리 제스처?
네, 뭐
아.
어.
꾹꾹 까까 하셔도 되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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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그런 스타일.
네.
좋습니다.
자, 그럼 노래 한번 볼까요?
어.
네.
어, 우리- 오케이, 오케이.
네, 다시 보면서 뒤에서 조금 맞춰볼게요, 박자를.
오케이.
네.
자, 음악 주세요.
자, 자, 오웨노.
네, 오웨노. <laughs> 여기서부터 다시 알려드릴게요.
어, 네. 어, 너무 좋은 지적이었어요.
네. 네가 어떤 너래도 over and 오 버 다쳐
자, over and 어?
다쳐?
도 괜찮아 I run to you.
You. 오케이.
아, 이게 내려 와서 이렇게 가는 거구나.
네.
어? 아니 이게 약간 뭔가 내려가는 느낌으로 얘를 주고 저만 내려가는 느낌으로 이렇게 내려갔다가 그리고 up 이렇게 올라오시면
아, 두고 다 내려갔다가
얘만 두고 나만 내려가요?
이 오른손 뻗어주시면 돼요.
얘만 두고 나만 내려가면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오른손 근데 조금 더 뻗어주시면
이렇게 내려가는데? 아, 오른손 덮어서
아, 오른손 더 뻗어서.
오른손 더 다쳐 이렇게
다쳐. 아,
도 괜찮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네.
차차차 You.
네. 어, 네.
네.
음. 오케이. 체디 돼요?
<clears throat> 노래 한 번 더 해볼까요?
오케이. 노래 한 번 더.
오케이,
네.
오케이. 자, 음악 주세요.
어. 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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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왔어, 왔어, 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왔어, 왔어. 진짜 제대로?
왔어.
진짜 제대로?
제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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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느낌 왔어?
느낌 왔어.
오케이.
나 근데 여기 갔다 여기가 안 되지 왜?
자, 윤 선생님한테 다시 배워요.
Little bit. 네, 이게 네, 이게
여기는 되거든요?
네.
하시고
바꿔서 이게 안 되죠 왜?
아, 지금 보니까 손이 이렇게 바뀌었어.
맞아.
어, 맞습니다.
이게 오른손이
음.
어.
오른손이 밑으로 내려가면서
맞아요.
밑으로
여기서 이렇게 바뀌었어.
네.
내려가면서
어, 네.
어, 네, 맞습니다.
네.
오케이.
이렇게 하고 근데 바- 이게 원래 한쪽이 잘 되면 한쪽이 안 될 수도 있어요.
네.
맞아요.
저도 한쪽이 안 돼서 써서 연습을 했습니다.
어. 아, 연습을 하겠습니다.
네.
아, 그래서 연습을 하라는 말이네요.
오케이. 어, 그러니까 그 얘기잖아요.
예.
오케이, 오케이. 자, 오케이.
Yeah.
됐습니다.
A little bit, little bit, yeah, a little
네.
A little bit 위, 통, 통, 알지, 나의 스타일.
bit, little bit, ah, a little bit, little bit, nice, that 네가 어떤 날에도 다다다다, 어, 다다다다다다다다, 오케이,
어떤 날에도 뭐 다쳐도 괜찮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t it.
대박.
가리.
자, 음악에 제대로 저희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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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대박.
오케이.
와.
자, 자, 테디 솔로, 테디 솔로.
와.
아니요. 그래도 출연해 주셨으니까 세, 셋이 한번 하겠습니다.
예. 어, 그 테디가 가운데로,
아, 아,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테디 가운데로.
삼각형.
자,
아, 이 삼각형 영광스러운데요.
센터입니다.
어, 스테이시 센터? 아, 진짜. 오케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스테이시 C잖아요. 스테이시 C, 채,
어, C, C.
오.
저 C C거든요. 오케이, let's go.
스테이시.
어.
나는 스테이 J.
오케이.
어, J?
스테이 제이.
아, 스테이 J. Let's get it. 자, 자, J, Stay J.
J, J.
Stay J.
티비 보는 것 같아.
J, J.
Yeah, J J, J J J J J J.
J. 오케이. <laughs> 잘 봐.
자, 음악 주세요.
내려.
와.
어,
오,
와, 대박.
잘하네.
보여줘야죠.
잘하네.
칼군무.
J.
가야죠.
스테이 제이.
J, J.
스테이 제이.
자, 스테이 J 음악 주세요.
아, 기대된다.
아,
알지, 나이스.
Over and over.
어. 아, 근데 근데 올라갈 때 눈동자 왜 같이 올- 검은 자만 올라가던데?
아, 어. 난 이게 잘 안 돼. 이게 원래 이게 원래 눈빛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여기 정면 보시면 저희도 사실 처음에 조금 이게 안 예뻐 보여서 정면으로 맞췄습니다.
어허. 아, 이렇게?
<laughs> 고개는 살짝 올라오는데 <laughs> 고개는 네, 고개는 이렇게 약간 내 내려보듯이
고개가 올라가는데?
아, 내려보듯이.
하시면 돼요.
와, 와.
아,
어. <laughs>
오케이.
고생했어요.
아, 좋았습니다.
아, 잘 배웠습니다.